안녕하세요, 너부장입니다. 예전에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윈도우 일레븐은 이 하단에 있는 상태 표시줄에 파일을 끌어다 놓아서 실행하는 그런 기능이 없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서 파일을 상태 표시줄에 있는 메모장에다 가져다 둬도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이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피디에프도 가져가도 안 된다는 표시만 뜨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런데 어떤 분이 깃허브에다가 간단하게 이런 기능을 구현한 프로그램을 올려놔서 쓸 수 있도록 공개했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쭉 밑으로 내려가 보면 다운로드 바이너리가 있죠. 소스 코드도 공개가 되어 있는데 저희가 컴파일해서 쓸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서 밑에 있는 exe 파일을 다운받으면 됩니다. 자, 다운을 받고 실행을 해볼게요. 피씨 보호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추가 정보를 누르고 실행을 하겠습니다. 밑에 떠 있죠. 이 상황에서 다시 원래 문서를 가져가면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밑에 있는 프로그램을 상단으로 실행하면서 거기다가 끌어다 놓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같은 기능으로 피디에프도 이런 식으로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능하죠. 그러면 이 프로그램은 윈도우를 실행하고 나서 항상 다시 실행을 해줘야 되느냐? 그건 좀 번거롭죠. 그래서 윈도우가 켜질 때마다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마우스 우클릭, 실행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열기라는 항목에다가 shell 콜론 startup이라고 써줍니다. 확인을 눌러주고요. 그러면 이렇게 탐색기가 실행되는데 여기는 어떤 곳인가 하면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의 시작 프로그램이 들어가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로그인되어 있는 사용자가 다음에 부팅했을 때 그 사용자로 로그인이 되면 이 폴더에 있는 프로그램들은 자동으로 실행이 되게 되는 거죠. 켤 때마다 자동으로 실행하기 위해서 아까 다운받은 파일을 여기로 끌어서 이동시킵니다. 자, 이것으로 시작 프로그램으로 들어가는 등록 절차는 마무리됐습니다. 재부팅 하시면은 항상 여기 지금 밑에 숨겨진 아이콘에 이 표시가 나오게 되고요. 어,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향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런 기능을 다시 되살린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그때까지만이라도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